오케이. 어, 여기 아니었는데? 어디였지? 어, 여기 아저씨 있는데. 아, 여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불 껐으니까 아까 그 불 나는 곳으로 가, 가볼게요. 여긴가? 어, 여기구나. 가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어우, 씨. 어우, 깜짝이야! 아이, 씨! 아, 씨. 아, 개 같은. 개 깜짝 놀랐네. 아, 아저씨 내가 구해줬잖아. 불 꺼졌잖아. 근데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. 아씨, 이 아저씨 은혜를 원수로 갚네. 아, 골 때리네 이 아저씨 진짜. 씨. 아, 아, 은혜를 원수로 갚고 있어, 씨. 아우, 미친 아저씨. 왜 이런 게 왜 갑자기 안 나오나 했어. 여기가 나가는 데구나. 나가기 전에 잠깐만 뭐 좀 뭐가 있나 볼게요. 역시 이런 게 있어야지. <clears throat> 받는 사람 정보 보관찰 특수연구 파랑새. 뭔 말하는지 모르겠어. 사람의 성격을 개조할 수 있는가? 한다면 얼마 동안 오래 하는가? 그 나한테 질문하면 어떡해요? 난 이런 걸 취재하러 온 사람인데. 어, 이거 열리네? 어, 나 안 열릴 줄 알았는데? 뭐가 없나? 아무것도 없네요. 이제 나가볼게요. 오! 신부를 찾아라. 이렇게 어두운데 신부를 어떻게 찾아? 어, 뭐야, 문 닫히는 소리 아니구나. 오, 신부를 어디서 찾으라는 거야? 어디로 가야 돼? 여기로 가볼게요. 일단 밝은 데로 가볼게. 어, 잠겨있네요. 어우, 나 이놈의 비지. 오, 깜짝, 아이. 겁나 깜짝 놀랐네. 오, 뭐야, 아니구나, 아무것도. 아씨, 나 이제 무섭다, 이제. 뭐야, 서류 있다. 오케이. 서류 읽을게요. 아직 이름도 모르는 사이지만 이젠 내가, 아니, 이젠 네가 내 핏줄이자 바울처럼 여겨지는구나. 혹여나 싫어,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덧없는 자기 뭐라는 거야 이게 참. 약간 좀 시적인 말을 하고 있어, 바보같이. 어, 뭐야 이거. 나, 나 영어 깜짝 놀랐네. 어휴. 영어 해석 좀 해주세요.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어, 왜 아저씨 뭐야? <clears throat> 어, 뭐 다 잠겨있는데? 어디로 가야지? 그 신부를 찾지? 아저씨! 신, 신부 아저씨. 어, 저기로 가볼게요. 어, 방이 있구나, 여기. 아저씨 여기 있어요? 아저씨 계세요? 안 계세요. 안 계세요? 배터리 일단 득템. 어, 뭐 없는데 여기 또 이제? 어, 여기 키 있다. 오호. 아, 이 키가 그, 여기 키구나. 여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혼령이다, 혼령. 아, 귀신이 떠다니는구나. 여기, 여기 키 같아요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, 거의 다 게임 거의 다 깬 것 같은데, 이제? 어우, 오, 뭐야, 신부다. 어, 신부 아니야, 미친. 귀신이었어. 뭐야, 이 귀신 어떻게 해요? 뭐야, 어, 끝이야, 이게? 뭐야? 배터리 충전부터 할게요. 아, 나 신부 아저씨인 줄 알았네. 아, 여기도 밖에야? 뭐 없을 것 같고. 어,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나? 그 아저씨 어디 있지? 아, 설마 또 갑, 아, 갑자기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? 어, 아니네. 다행이다. 왜 안 켜져, 카메라. 어디야, 여- 여기로 가야 되나? 막힌 길 맞죠, 여기? 뭔가 되게 순조롭게 게임이 진행되고 있으니까, 이짜! 좋구만. 오, 뭐야, 이 아저씨. 야, 낭만을 즐기시는 아저씨가 여기 계시네. 야, 담배 피는 것 같다. 되게 낭만적인 사람이네요, 저분은. 아, 여기로 가야 되나? 여기로 떨어져야 되나? 떨어져 볼게요. 어우. 그 다음에, 어, 뭐야, 놀래라. 사다리가 또 있어? 갑자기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? 제발. 으, 오우. 어디야, 여긴? 여기로 가야 되나? 여기가 길 같아. 여기로 갈래요. 아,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야? 오케이. 어, 왜 안 가? 빨리 가봐, 빨리 가봐. 왜 안 가, 왜 안 가? 오케이, 여기까지 왔다. 그 다음에, 여기서, 으짜! 오케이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? 아, 여기 길이 또 있구나. 저기까지 한 번에 뛰어가야겠다. 빠생! 아이, 미친. 안 되네. <laughs> 될 줄 알았는데. 뭐야, 어, 깜짝아. 어. 야, 신부 아저씨 찾기 겁나 힘드네. 어, 저 뭐지? 가로등인가? 뭐야? 아, 가, 오, 깜짝아, 어. 뭐라는 거야? 아, 이 아저씨가 그런 건가?
거의 다 깬 것 같은데 이제 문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아유, 왜 잠겨있어 또. 어, 깜짝아. 이 아저씨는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아, 아까 그 아저씨다 여기. 아, 네, 여기로 이렇게, 아, 네, 삥 돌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온 거구나. 오케이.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이제 어디로 가야 돼? 어, 여기, 여긴가? 오, 뭐야? 여기 맞나? 설마 나 나온 건가? 아, 나 밖으로 나온 것 같아. 뭐야, 이 게임? 여기 맞나? 오, 이 아저씨 뭐야? 깜짝아. 아씨. 이 아저씨 갑자기 여기 있어 또. 아, 이 뚱땡이 아저씨 여기 있네. 아씨. 어, 뭐 왜 안 열려 이건 또. 아, 문 여는 데야? 다른 곳인가? 내가 아는 데랑? 아, 여기 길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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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 아저씨 만나기 싫어. 아, 길 잘 찾은 거구나. 나 길을 내가 못 찾은 줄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야, 게임 진행이 너무 잘 되는데 이거 오늘? 아, 이게, 이게 킨 거야? 되게 어둡구나. 아, 나 이게, 이게, 아, 이게 킨 거구나. 겁나 어둡네. 하나도 안 보이네. 어우, 뭐야. 어디로 가는 거야? 나 계속 기어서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아, 여기까지 가야 돼. 뭐야, 어, 안 내려가지는데 뭐야? 아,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오케이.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되지? 아이씨, 아저씨 찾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, 신부 아저씨. 여기, 어, 왠지 여기가 길 같죠? 여기로 가볼게요. 오, 뭔 소리! 아이, 깜짝아, 씨. 아, 저 아저씨 여기서 또 만나네. 아, 어, 어이가 없어가지고, 씨. 여기로 가볼게요. 여기가 왠지 길 같아. 저 아저씨가 길막하고 있었으니까. 아, 오케이, 여기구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나 겁나 잘해. 게임 이제. 어디로 가지, 이제? 여자 병동이라네요. 정면에 보이는 문부터 한번 따볼게요. 열리나? 안 열리네요. 역시나. 그러면은 여기, 여기, 여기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어, 뭐야? 길이 없는데? 어디로 가야 돼? 아, 여기도 문이 있구나. 어, 좀 밝다. 오, 뭐야 이거. 오, 씨, 징그러워. 어, 여기 길이 있네요. 마침.
오케이. 야, 겁나 잘해, 나 진짜 게임. 이제 거의 아웃라스트 반 마스터했다. 어우, 왜요? 아, 저 아저씨 저기 있구나. 아, 뭐라는 거야. 시끄럽게. 위층을 통해 마틴 신부한테 가라. 아니, 아까는 밖에서 만나라며요. 좀, 제발 좀, 게임님. 귀찮게 좀 하지 마세요. 이 층으로 가볼게요, 그러면. 아이, 귀찮게. 아, 저 뭐야, 저거. 아이씨. 어이, 깜짝이야! 어이, 미친. 아, 개 깜짝 놀랐네, 씨. 어휴. 아, 왜 똑똑똑거린 거야? 누구야? 누구야, 또 똑똑똑거린 분이. 어, 뭐야, 저 아저씨. 에? 아, 방망이 든 아저씨네, 이번엔. 아, 맵이 통째로 다 좀 어두우니까 짜증이 난다, 이제. 이 층으로 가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? 어, 밝은 데구나. 문 닫아, 일단. 아무것도 없고. 여기로 가볼게요. 어, 이 층이다, 여기. 여기 아닌가? 어, 문 여네. 아씨. 계단 표시는 왜 해놓은 거야? 아, 여기도 길 있구나. 아, 화장실이지, 여기. 아씨. 이놈의 씨, 화장실이 왜 이렇게 많아, 여기는. 계단 표시 있었잖아. 뭐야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깜짝아, 씨. 아이씨, 문 좀 열어주세요. 나 이 층 가야 돼. 아이씨. 아이씨. 꼴통이야. 뭐야, 이 아저씨. 뭐야, 왜 이래, 나한테. 아, 여기도 계단 있구나. <laughs> 아이씨, 미안. 내가 알아서 갈게요. 빠생! 오, 뭔 소리야. 이 층까지 왔어요, 이제. 아, 뭐야. 아, 저, 잠겨있던 거구나. 어, 아저씨 찾았다. 저 아저씨 찾았다. 이거 문 여나? 어, 배터리 먼저 주실게요. 배터리를 주었다. 아, 배터리를 주었다고 그러는 거구나. 어디로 가야 돼? 아, 이거, 아, 옆으로 이렇게 미, 미는 건가, 이거? 못, 못 미나? 뭐야, 못 밀어? 아이씨, 어이가 없어가지고. 저기로 넘어갈게요, 그러면은. 반대쪽으로 넘어가야 되면은, 결국엔 내려가야 되는 건가? 여기로 못 가나? 뭐지? 엘리베이터도 안 되고. 여기, 여기도 아까 안 열렸고. 어, 여기 배터리 있네? 어, 씨. 아, 이거 내 배터리. 배터리 있는데, 여기. 아, 이거 먹고 싶다. <laughs> 어디로, 어디로 가야 되지?
아, 여기 문이 있구나. 아. 역시 주위를 잘 살펴야 돼, 게임은. 얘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위로 못 올라가나, 여기? 못 올라가는구나. 오, 아, 여기도, 아, 여기도 길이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야, 게임 진행이 너무 잘 되는데? 왠지 모르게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. 약간, 아웃라스트가 음침한 데를 더럽게 좋아해. 약간 이 제작자 좀 변태. 어, 오케이. 내가 아까 못, 못 먹은 배터리다. 오케이. <laughs> 좋구만. 약간 이 만든 제작자분들이 좀 약간 변태스러운 게 좀 있어. 어디로 가야 되지? 어, 뭐가, 뭐가, 뭐가 있었는데? 어, 배터리 또 있어? 야, 씨, 좋지, 좋지. 뭐야? 아, 배터리가 아닌가? 빨래, 뭔지 못 봤어. 빨래 활, 활송 기용 퓨즈? 이게 뭐야? 빨래 하는 건가? 뭔지 모르겠어요, 일단. 어디로 가야 되지, 근데? 어, 미친 깜짝, 아이씨! 아, 겁나 깜짝 놀랐네. 어, 뭐야, 이 아저씨 나 못 봤어, 설마? 뭐지? 저, 저 아저씨 귀엽네. 설마 날 못 봤다고 여기 있는데? 오, 오, 진짜 못 봤나 보네? 야, 저 아저씨 좀 멍청하다. 어디로 가야 되지, 근데? 아, 아, 장전 눌러서 모르고, 아씨, 내 배터리, 아씨. 아, 겁나 아까워. 아씨, 내 배터리. 어, 미친 깜짝아, 아씨. 아, 결국 만나다니. 아, 어, 씨, 아, 나 길 찾아야 되는데. 어디지, 일단?